십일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육십육 페이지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신약성경 백육십육 페이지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합시다. 삼십구 절 여러분들 읽으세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항상 내 말을 들으신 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우리 사십사 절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예수께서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사람, 우리 인간에게 가장 스트레스를 주는 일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사람들이 어떠한 일을 당했을 때 이 스트레스 지수가 가장 높게 올라가느냐를 조사해 봤더니 일 위, 그러니까 사람이 가장 스트레스를 받는 일 위는 배우자의 죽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배우자를 잃었을 때 사람들이 느끼는 그 절망과 스트레스의 지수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뭐 다는 안 그럴 것 같기도 해요. 다는 안 그럴 것 같기도 하는데 어쨌든 배우자의 죽음을 맞이했을 때 사람들은 절망을 느낍니다. 뭐 배우자가 아니더라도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은 한 개인을 절대 절망에 빠지게 합니다. 그래서 자녀를 잃고 그 슬픔과 절망을 견디지 못하여 자살함으로 자신의 내 삶을 마감하는 분들, 부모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죽음을 두려워하고 죽음 앞에 스트레스를 받지만 우리의 능력이나 힘으로는 이 죽음의 절망을 극복할 수 없습니다. 인간은 반드시 태어나면 죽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음을 대하는 태도를 보면 그 종교의 특징, 또한 그 종교의 성격을 알 수가 있습니다. 불교의 석가모니 같은 경우에는 아들이, 남편을 잃고 아들을 오직 하나 된 아들을 의지하며 살았던 한 여인이 아들을 잃고 자신의 아들을 살려달라고 석가를 찾아왔을 때 절망에 빠져 슬퍼하는 그 여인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생자필멸 태어난 것은 반드시 죽게 되어 있다. 내 아들도 태어났으니 또 죽은 것이니 그것을 운명으로 받아들이고 슬퍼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공자도 맹자도 크게 이 범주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오늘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 그것을 운명으로 받아들여라, 어쩔 수 없는 일이니 너무 낙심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죽은 나사로로 인하여 슬퍼하는 그의 누이 마르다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예수님께서는 부활과 생명이 되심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아나는 기적을 체험할 것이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은 영생의 복을 누릴 것이다 라고 선포하신 다음에 죽은 나사로를 살리십니다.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생명의 근원이 되시며 생명의 능력이 되심을 많은 사람들에게 선포하시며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요, 생명의 종교입니다. 부활의 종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육신의 무너짐을 경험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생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사는 생명과 부활의 종교가 바로 우리가 믿는 기독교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시간 이 나사로를 살리시는 이 이야기 속에서 우리에게 주는 하나님의 교훈과 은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 삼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마르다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돌을 옮겨 놓으라. 우리나라는 보통 예전, 지금 이제 화장을 많이 하지만 예전에는 매장을 했습니다. 땅을 파고 그 땅 아래에다 관을 묻고 땅을 덮으면 매장이었죠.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이 모래가 많고 석회암이 많은 지역이라 보통 산에다 동굴을 뚫고 그 안에다 시신을 집어넣은 다음에 그 입구를 돌로 막았습니다. 근데 나사로의 시신도 이제 그 굴에다 넣고 돌로 막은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마르다를 향해서 그 돌을 옮겨 놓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능력이 없으십니까? 예수님께서 여러분 자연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이 되십니다. 그렇다면 충분히 예수님께서 명령을 통해서 돌을 옮겨 놓으실 수 있는데 굳이 마르다에게 스스로 그 돌을 옮겨 놓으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여전히 마르다는 자신의 오라버니 나사로의 죽었다 살아남을 믿지 못한 거죠. 여러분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여러분 마르다가 죽었다 살아나는 사람을 보았거나 또 자신의 주변에서 죽었다 살아난 사람에 대한 사건을 경험했다면 경험했기 때문에 믿겠죠.
그러나 지금까지 마르다는 살아오면서 죽었다 살아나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전혀 듣지 못했고 본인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죽었던 자신의 오라버니, 그것도 죽은 지 사흘이나 되는 자신의 오라버니가 살아날 것이다라고 전혀 믿지를 않았습니다. 의심했던 거죠. 아이고, 살아날 리가 없어 라고 의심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예수님께서 마르다를 향해서 그 돌을 옮겨 놓으라 라고 명령하시는 것은 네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의심을 떨쳐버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번 여쭤봅시다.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신 하나님이 되십니다. 믿으십니까? 또 여쭤봅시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며 무소부지하신 하나님이 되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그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일 가운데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거죠. 하나님께서 마음만 먹으시면, 우리에게 행하고자 마음만 먹으시고 결심하시면 우리 안에 능치 못할 일이 없으며 우리 안에 행하지 못할 일이 전혀 없으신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 우리도 마르다처럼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하나님의 행하심에 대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대해서 자꾸 의심하는 겁니다. 자꾸 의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의심의 돌덩이를 치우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기적과 하나님의 능력은 여전히 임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물 위를 걷는 예수님을 보면서 이야기합니다. 만일 주시어든 나를 명하여 물 위로 오게 하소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라. 베드로의 마음속에 믿음이 생겼습니다. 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으니까 내가 이 출렁이는 이 갈릴리 바다 위를 걸어갈 수 있겠구나. 아니나 다를까 믿음을 가지고 배에서 내리니 물에 빠지지 않는 겁니다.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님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니 걸을 수 있게 된 거죠. 근데 성경에 보면 베드로가 갑자기 바람을 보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바람은 듣는 것이지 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바람을 의식하고 또 의심이 들어가게 되니까 내가 끝까지 예수님께 갈 수 있을까라고 하는 의심이 들어가니까 그 자리에서 바로 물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예수님께서 허우적대는 베드로를 건지신 다음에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이처럼 여러분, 우리가 의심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떠나가게 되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믿음과 관련하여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들리어 바다에 던지라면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어, 뒤가 없네요. 시작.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여러분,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산을 명하여 여기에서 저리로 가라 라고 믿으면 이 산이 여기에서 저리로 움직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오늘 집에 가서 한번 해보십시오. 수리산, 관악산을 해서 한번 해보십시오. 명하여 옮겨질 것을 믿고 의심하지 않으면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안 하실 거예요. 큰일 납니다. 산이 옮겨지면. 그만큼 여러분 우리 안에 의심이 사라지게 되면 하나님께서 능치 못할 일이 없게 하신다라는 거죠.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께 나와 자신들의 병을 고쳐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안수하여 그들의 병을 고치시는 것이 아니라 그냥 무턱대고 그들에게 말씀하셔요. 너희 몸을 제사장에게 가서 보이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제사장에게 나병 환자가 나아갈 수 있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나병에 걸렸다가 완전히 치료함을 받게 되면 그 치료함을 인정받기 위해서 제사장에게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나병에 있는 채로 제사장에게 갔다가는 큰 낭패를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은 나가요. 왜 나갔느냐? 예수님께서 자신들의 병을 고쳐주셨다는 사실을 의심하지 않고 믿었기 때문에, 제사장 앞에 나가면 자신들의 몸이 정말 새롭게 변화됨을 믿었기 때문에 걸어가기 시작합니다. 가는 도중에 그들의 의심이 아닌 믿음으로 가는 도중에 그들의 병이 깨끗하게 고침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찌 보면 믿음은 의심과의 싸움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끊임없이 마귀는 의심을 뿌려놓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방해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의심을 뿌려놓고 불안하게 하고 두려워하게 하고 초조하게 하고 낙심케 만듭니다. 믿음에서 점점 멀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럴수록 성도들은 깨어서 하나님 앞에 의심을 물리치고 믿음을 가지고 전진해 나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심을 물리치는 방법에 대해서 야고보서 일 장 육 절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결국 여러분, 의심을 물리칠 수 있는 방법은 믿음으로 구하는 것입니다. 항상 믿음으로 깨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강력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의심에 떠나가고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라고 하는 확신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아침 기도회 때마다, 항상 기도회 때마다 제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나에게 능력을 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병고침의 은사를 주세요. 설교 말씀에 대한 은사를 주세요. 이런 기도가 아닙니다. 제가 중점적으로 매일 하나님 앞에 구하는 기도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하나님께 사랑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 믿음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한 걸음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도록 의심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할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매일 기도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의심의 두려움이 떠나가게 하시고 어둠이 떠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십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래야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성도 여러분, 여전히 여러 가지 문제 앞에서 의심이 들고 마음이 불안과 두려움 가운데 빠져 있으십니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 믿음으로 기도할 때 그 의심의 어둠이 떠나가고 두려움의 어둠이 떠나가고 하나님께서 주신 절대 평강의 능력을 가지고 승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넉넉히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요, 사십일 절 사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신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나사로를 살리시기 위하여 기도할 필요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능력으로도 충분히 나사로를 살리실 수 있으셨습니다. 근데 왜 기도하셨느냐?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시기 위하여 그렇게 기도하신 겁니다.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라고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대하여 미리 감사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사로를 살려주시니 정말로 감사합니다 라고 미리 감사의 기도를 들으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에 보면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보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우리에게 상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고난의 터널을 지나고 있다 할지라도 그 고난의 터널의 끝은 하나님의 영광이고 하나님의 상이고 하나님의 선물임을 우리는 깨닫고 기도할 때마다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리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목사님 한 분이 그런 말씀하십니다. 아, 우리 아들은 너무 똑똑하다고. 그래서 뭐 공부를 잘해서 똑똑한가 했더니 아주 지혜롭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문자를 보여주시더라고요. 문자. 아들한테 온 문자. 그 문자를 보니까 문자 내용이 이렇습니다. 아버지, 이번 달 용돈이 급히 필요합니다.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보낸 거예요. 아직 보내지도 않았는데 아버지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문자를 보냈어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안 보내줍니까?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는데. 그래서 보내주시더라고요. 유빈이는 이렇게, 이렇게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면 감사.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희 아이들이 어렸을 때 막 걸음마를 배울 때 무엇을 붙잡고 막 일어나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한 발짝, 두 발짝 걷기 시작해요. 그럼 그게 너무 신기해요. 근데 한 발짝 걸어가다가 두 발짝 걸어가다가 넘어지지요. 그래는 그때 부모님들이 일으켜 주시지 않아요. 왜냐하면 스스로 걸어갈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거죠. 그럼 아이들이 한 발짝, 두 발짝, 세 발짝 걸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럼 부모는 막 뒤에서 응원하죠.
우리가 문제를 만나고 고난을 만나고 환난을 만나 어려울 때 하나님도 항상 우리를 응원하셔요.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우리를 응원하고 계십니다. 근데 하나님은 아시죠? 우리가 고난의 과정을 갖고 문제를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 고난과 문제의 끝이 축복이라는 사실을 하나님은 보고 계셔요. 그래서 우리를 응원하시는 겁니다. 누구야, 조금만 힘을 내. 이 고비만 넘으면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위하여 축복의 길을 예비하고 있어. 좋은 곳으로 준비하고 있어. 조금만 힘을 내, 힘을 내, 힘을 내. 이렇게 우리를 응원하고 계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걸 못 느끼십니까? 저는 항상 느낍니다. 힘을 내, 힘을 내. 우리를 응원하고 계셔요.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고난과 고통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성도를 볼 때 그 마음이 얼마나 안타까우시겠어요. 그 결과는 아시지만. 근데 여러분, 그 고난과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가 하나님께 대하여 그 고난 속에서도 감사 기도를 드린 겁니다. 하나님, 고난이 변하여 축복이 되게 하시고 이 고난이 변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좋은 곳으로 예비하셨음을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 나의 영광을 받아 주십시오라고 감사 기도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얼마나 감동을 받으시겠습니까? 그래서 그러한 자들에게는 갑절의 복이 하나님께 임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아무리 환경이 어렵고 힘들고 절박하다 할지라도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기대하시면서 감사의 기도를 드리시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기도하셨어요. 항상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말을, 우리의 기도를 항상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들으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남편이 말하면 끝까지 들으십니까? 남편이 집에 갔다 와서 그냥 직장 갔다 와서 우리 아내들이 아이들 보고 또 집안일하러 힘든데, 여보 오늘 직장에서 이런 일이 있어서 이런 일이 있어서 막 두 시간 막 주절주절 떠들면 그거 다 듣고 계십니까? 아마 이럴 거려. 조용히! 시끄러워 그냥. 피곤한데 어디서 그냥 자꾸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어요. 대부분의 아내들이 그렇대요. 저도 상담을 해보니까요. 제가 그 부교육자 생활할 때 제가 상담 담당이었는데, 와, 상담도 오래 하면요 머리가 아파요. 제가 상담을 많이 할 때는 하루에 아홉 시간을 상담해 본 적도 있어요. 나중에 되니까요 딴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상담하면서 딴 생각하고 너무 힘드니까. 왜냐하면 인간에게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구의 말을 끝까지 들어줄 수 있는 한계가 있어요. 근데 그 한계를 뛰어넘으면 인간은 그 말을 들어줄 수가 없어요. 아무리 살아가는 사람이 말을 해도 한계가 넘어가면 그 말을 들어주지 못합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그러시지 않아요. 하나님은 항상 항상 그 자리에 계셔요.
항상 우리 가까이 계셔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품어주심으로 우리가 어떤 기도를 하든 언제 어떠한 기도를 하든 그 기도를 들으시고 모든 기도 가운데 항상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아니하고 항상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사 절에 보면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이런 하나님, 항상 깨어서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의 기도 가운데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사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죽은 지 사흘이 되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시신이 부패하기 시작했겠죠. 그럼 사흘 동안 시신이 얼마나 훼손이 되었겠습니까? 근육도 그렇고 모든 것이 훼손이 되었습니다. 그런 나사로가 일어나는 것도 살아나는 것도 기적이에요. 눈만 떠도 그건 기적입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들어가서 사람들이 나사로를 부축해 나오는 것이 정상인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나사로야 걸어 나오라고 말씀하셔요. 죽기 전에 나사로는 병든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죽기 이전보다 더 건강하고 완전한 모습으로 그를 살리신 겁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주실 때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생각하는 것보다 더 풍성하게 넘치도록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완전한 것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때로는 무엇을 구하여야 하지 못할 때, 우리가 또 막연히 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하는 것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더 완전하고 온전한 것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거예요. 제가 요즘에 주일날마다 교회 임직 예배가 있어서 이제 교회들을 자주 방문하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교회를 방문하면 제일 큰 문제가 뭐냐면 주차장 문제예요. 주차장 문제. 정말 큰 대형 교회가 아닌 이상은 웬만한 교회들이 이 주차장 때문에 제가 가서 주차하기가 너무 힘이 들어요. 그러나 제가 문득 깨달은 것이 하나 있어요. 우리 교회 주차장이 참 편하잖아요. 근데 제가 처음에 비산동 성전에서 주차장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냥 어떠한 주차장을 달라고 기도한 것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 우리에게 주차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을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만 기도했어요. 근데 여러분 그 당시에 한 이십 대 주차하려면 제가 알아보니까 백 평 정도의 땅이 필요하다고 그러더라고요. 백 평 정도. 그 당시에 안양시의 최소한의 평당 가격이 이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백 평을 땅을 살려면 얼마요? 이십억이 필요했어요. 그때 우리가 얼마 있었냐면 사천만 원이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 그것도 모르고 그냥 하나님 우리에게 넉넉한 주차장을 주십시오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저나 우리 성도님들이 구하는 것보다 더 완벽하고 좋은 주차장을 허락하여 주셨어요. 여러분, 비가 와도 지하 주차장에 있는 성도들은 우산 들지 않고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가서 차 타고 교회 오면 비도 안 맞죠. 주일날이면 뭐 팔십 대 이상을 넉넉히 될 수 있으니까 팔십 대면 이십 평에 백 평이었으니까 팔, 아직 복잡한데 아직 그렇게 돼. 하나님께 넉넉히 채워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깨달은 거죠. 아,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생각하는 것보다 넉넉히 좋은 곳으로 완전한 곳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이 되시는구나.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러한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할 때마다 기대하세요. 얼마나 여러분 소망과 기대가 있습니까? 내가 기대하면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것보다 생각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으로 완벽한 것으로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하나님이 되신다라고 우리가 확실하게 믿으면 기도할 때마다 소망이 있고 기도할 때마다 기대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러한 귀한 믿음을 가지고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로 사십사 절에 보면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사로가 나왔는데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뭐 수의를 입게 되면 얼굴을 가리고 손과 다리를 묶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도 그랬던 것 같아요. 백건으로 손과 다리를 묶고 얼굴은 수건으로 쌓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수건을 벗기고 그 수족을 결박하는 그 끈을 끊어내고 모든 것을 풀어놓아 자유롭게 나사로가 다닐 수 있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 목적은 죽었던 나사로가 정말 나사로였는지를 사람들에게 확인시켜 주시기 위해 그렇게 하셨겠죠. 그래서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도록 하라, 이렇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이 세상에 아직 구원받지 못한 자들을 죄로부터 풀어놓아 다니게 해야 하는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여러분 구원받지 못한 우리의 가족, 형제, 친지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그들을 구원하지 아니하고 그들을 복음으로 변화시키지 아니하면, 그들로 그들로 하여금 죄악에서 풀어놓아 다니게 하지 아니하면 그들이 영원한 멸망길로 걸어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전히 죄악 가운데 있는 영혼들을 위하여 우리는 책임감을 가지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풀어놓아 다니게 하며 자유로운 하나님의 영혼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교회 다닌다고 해서 주일날 예배당에 앉아있다라고 해서 그 믿음이 온전한 믿음이다라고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고 예수님께서 나의 삶의 전부가 되시며 나는 예수님의 영광과 기쁨을 위하여 살아간다라고 하는 믿음의 결단과 그 믿음의 능력이 있는 자들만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합당한 성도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가족 중에 형제들 중에 여전히 차지도 더럽지도 않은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을 세상의 욕심으로부터 풀어다니게 다닐 수 있도록 그들에게 다시 한번 복음을 증거하고 그들을 주님께로 온전히 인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항상 이 마지막 때에 그 영혼 구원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시고 가족들과 형제들과 친척들이 복음의 진리 가운데 바로 설 수 있도록 권면하며 항상 믿음 안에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성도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처럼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라고 하는 그 명령에 순종하여 많은 자들을 주님 안에서 구원하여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여쭤봅시다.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 태어나서 가장 잘한 일이 또한 가장 복된 일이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 태어나서 가장 잘한 일, 가장 복된 일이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제가 어디 가서 물어봤더니 우리 부인 만난 게 가장 행복한 일이라고 대답한 사람들도 있어요. 그건 부차적인 거죠. 이 세상에 태어나서 가장 잘하고 가장 잘한 결정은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저는 거기다 한 가지 더 붙여서 저는 목회자가 된 것이 가장 잘한 선택이고 복된 길을 걸어가는 결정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만약에 예수를 믿지 않았더라면, 더 나아가 제가 목회자가 되지 않았더라면 과연 이렇게 살아갈 수 있었을까? 저는 장담할 수 없기 때문이죠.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것처럼, 죽은 나사로가 그 무덤에서 나오는 것처럼 언젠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그날 우리의 영혼이 다 살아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그날이 올 것입니다. 그날이 우리가 소망하는 그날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서 왕노릇하며 영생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이 될 것입니다. 그날을 생각하면 너무 환상적입니다. 판타스틱합니다. 부활의 몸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서 하나님 나라에서 매일 찬송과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거한다는 것을 생각만 해도 우리에게는 참으로 복되고 행복한 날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러한 날을 기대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아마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향해서 나사로야 일어나라 라고 선포하셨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군 천사로 이 땅에 오실 때, 호령하여 오실 때 큰 소리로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며 일어나라 나오라 라고 선포하실 겁니다. 그날을 기대하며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순간순간마다 우리의 삶을 엄습하는 의심을 물리치시기를 바랍니다. 불안과 두려움을 이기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간구함으로 말미암아 의심의 어둠의 세계를 떠나갈 수 있도록 매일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할 때마다 감사하십시오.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좋은 곳으로 선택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비록 때로는 잘못된 선택과 결정을 통해서 잘못된 길을 걸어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그 길을 돌이키게 하셔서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생각하는 것보다 좋은 것으로 채워주십니다. 기도할 때마다 기대와 소망을 가지시고 꿈과 비전을 가지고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죄의 사슬에 매어서 사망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자들에게 복음을 증거하여 그들로 하여금 풀어놓아 다니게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시 하나님.